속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 모이는 예배는 지장을 받았지만 개인의 단, 가정의 단, 현장의 단을 쌓는 것에는 오히려 응답을 받고 또 승리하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 이렇게 단을 쌓는 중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 누릴수록 내가 찾아지는 것이 가장 정상입니다. 내가 누군가, 또 내 여건이나 환경이나 현실이 보이는 것은 많이 속는 것이고 그 전에 내가 누군가가 보여야 됩니다. 음, 오늘 사도 바울이요, 이 부분을 얘기했는데요. 부르심에 대하여 음, 바울의 고백에서는 많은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만 로마서 일 장에 특히 많이 있는데요. 음, 로마서 일 장 일 절엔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하는 고백을 하고요. 그리고 일 장 육 절엔 보니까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셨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일 장 칠 절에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울이 사도라는 것을 다른 주변의 사람들이 흠집을 많이 냈어요. 네가 무슨 사도냐? 예수님한테 직접 메시지 받은 것도 아닌데 그때의 바울이 내가 누구보다도 사도다라는 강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분명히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걸로 사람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부르신 것처럼 당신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셨다. 그리고 우리 흔히 쓰지만 너무나 어마어마한 말이죠. 성도 이렇게 부르셨다. 그래서 몇 가지의 부르심에 대해서 여러분 확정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첫째는 구원에 대해서 확정하셔야 돼요. 근데 구원에 대해서만이 아니고 결국에는 나에 대해서 확정이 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부르신 부름에 대해서. 그러려면 이게 분명해야 되고 구원이 분명해져야 내가 누군가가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 게 있는데 그냥 보면 안 돼요. 전도운동의 대해서 보면서 그리고 나를 볼 수 있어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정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어, 이것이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있으면 환경 때문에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보기도 보니까 한 세 번의 과정이 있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요. 확인이 돼야 됩니다. 구원이 뭐냐에 대해서 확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확인된 것이 내게로 들어오면 확신이 되죠. 그것을 가지고 증거를 얻는 것입니다. 확증. 같은 얘기지만 차이가 좀씩 있죠. 구원에 대해서 확인이 되셔야 되고, 그리고 그게 내게 들어오는 확신이 돼야 되고, 그래서 그런 증거를 얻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두 번의 과정 없이 그냥 확증, 증거 얻으려고 그러면 눈에 보이는 증거, 바뀌는 현장, 사람 달라진 것, 내가 달라진 것, 물론 달라지죠. 그러나 그것 갖고 착각할 수 있어요. 이게 있으면서 이렇게 찾아와줘야 되죠. 그럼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다른 것을 얘기한 게 아니고 복음의 말씀입니다. 종교가 아니고 복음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율법이 아니고 복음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복음의 말씀은 값이나 삭시, 노력이 아니고 은혜입니다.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요, 복음과 은혜의 말씀이에요. 율법적인 내용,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는 내용이 없는 것이 아닌데, 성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복음을 말씀하셨고 은혜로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말씀하셨어요. 복음과 은혜의 말씀이에요. 이것은요, 복음과 은혜의 말씀이 성경 육십육 권에 객관적인 사실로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게 먼저 확인이 돼야 돼요. 왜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되는가? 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낼 것을 약속하셨는가? 그리스도를 믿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것을 하나님은 객관적으로 실제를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내, 내, 내 감정하고 상관없는 말씀이죠. 내가 믿어지거나 안 믿어지거나 상관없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한참 복음을 듣더니 자기는 잘 안 믿어진대요. 안 믿어진다 할지라도 사실은 바뀌는 건 아니죠. 믿어진 건 그 다음 문제죠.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신 객관적 사실은 뭐냐? 종교가 아닌 복음, 그리고 율법과 삭과 노력이 아닌 은혜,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자꾸 확인되시면 객관적 사실인 이 복음과 은혜의 말씀이 내게 들어오는 것을 가리켜서 구원 그러는 것이죠. 성경은 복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 만나는 길, 오직 그리스도. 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내게 들어오면 내게 구원의 사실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 내게 임하면 호흡하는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 들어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과 생명의 말씀으로 확신 찾아야 되는 것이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구원의 사실이 내게 생명으로 확신되어지는 겁니다. 이래서 이때는 객관적 사실이 내게 임하기 때문에 나는 주장할 수 있는, 누가 뭐래도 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확신이 탁 생기게 되죠. 그래서 주관적 사실이 내게 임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만 또 그치면 안 되고요. 하나 더 들어와야 됩니다. 성경 육십육 권 복음의 말씀이 내게 구원으로, 구원받은 나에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나에게만 주시는 말씀은 또 따로 있잖아요. 나라야만 되는 하나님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나, 나를 주장하기 위한 나라야만 된다는 말씀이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시는, 그래서 그걸 언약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복음의 말씀이 내게 구원으로, 구원의 말씀이 내게 구체적인 약속으로, 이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래서 언약과 성취의 말씀. 이것은 객관적 사실이기도 하고 주관적 사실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하나님과 나만의 사이에 세운, 그래서 언약적, 때와 환경과 내 수준에 따라 바뀌는 것이 아닌 절대적, 바뀌지 않습니다. 사실로 내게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야 무슨 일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설사 죽음이 내 눈앞에 와도 그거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죠. 망하는 것이 내일에게 와도 나하고 상관없는 것이죠. 음, 그 마가다락방 교회 다니다가 지금 저희 교회도 오고 있는 박중훈 안수집사님이라고, 다리가 아프다가 복통이 많이 와가지고 경주에 내과에 갔는데 복통약만 계속 주고 자기는 계속 아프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기도하다가 한빛병원 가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빛병원을 찾아와가지고 조장로님 누우라 그래갖고 이렇게 누웠더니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하더니 갑자기 낯빛이 싹 변하시더니 아이고 이거 큰, 큰 병원 가보시는 게 좋겠다고. 그래서 대구 파티마 병원에 갔어요. 간암 말기라는 거예요. 오늘 터질지 내일 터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무슨 내과에서도 못 찾는 거를 소아과에서 찾습니까? 내과에서는 복통약만 계속 주는데 소아과에서는 큰 병원 가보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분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뭐 손도 못 대고 수술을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그리고 계속 이분이 그래도 그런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죠. 뭐 이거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니까. 우리의 마지막 파이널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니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붓기를 가라앉히도록 하시고 아마 예, 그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마 병은 아직 여전히 있는데 요는 몸은 음식을 못 먹으니까 헬쭉해졌는데요. 눈빛이 굉장히 맑아요. 눈빛이 맑고 얼굴에요 광채가 나요. 그래서 아 그래, 복음 믿는 분이 확실히 여기에 서 있으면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렇죠? 구원이 그냥 감정적으로 들어와 있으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들어와 있고 내 개인에게 들어와야 됨과 동시에 빼앗길 수 없고 흔들릴 수 없는 언약적 절대적 사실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해서 확인, 확신, 확정하셔야 돼요. 두 번째, 동시에 전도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 요 과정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전도 운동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받아왔는가 하는 거예요. 말씀. 그리고 이 전도운동하고 있는 우리는 교회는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전도자 유목사님을 세우셔서 우리가 인도를 받고 있어요. 여기에도 저는 이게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다락방 전도운동에 대해서도 확인, 확신, 확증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말씀이 그냥 전에는 못 듣던 말씀이네? 내가 복음 몰랐는데 복음 얘기해 주시네? 그래갖고는 안 되고요. 성경 육십육 권이 이 말씀이구나 라고 확인이 돼야 되고요. 이 전도운동 속에서 말씀이 적어도 세 군데에서는 보여줘야 됩니다. 아, 말씀이 이걸 말하는구나. 그리고 나하고 이 말씀이, 내게 이 말씀이 있었어야 되는구나. 심지어는 무당하던 사람도 복음 제대로 듣고 나면 내가 찾았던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이거든요. 자신에게 확인이 돼야 돼요. 그리고 현장에서 확인이 될 때 확증을 얻는 것이죠. 그 말씀이 이렇게 세 부분에서 확인이 돼야 되더라고요. 또 저는 처음에 유 목사님 이렇게 보면서 아, 저분이 전도자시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물론 전도자도 전도자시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라고 세우신 분이구나, 시대의 메신저구나 라고 생각이 됐어요. 조금 더 지나니까 시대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세운 것도 역시 맞지만 장점, 약점, 단점 모든 것을 포함해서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방법이시구나 하는 것이 보여지더라고요. 만약에 이, 확, 이, 이 과정이 안 돼 있으면요, 전동 속에 있으면서도 계속 뒤에서는 엉뚱한 말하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뭐 굳이 그런 얘기 할 것까지는 없지만 저도 목회자니까 목회자들끼리 얘기 듣잖아요. 듣는데 보면 아니 그러면 차라리 메시지를 듣지 말든지 하지 말든지, 다락방 하면서도 계속 뒤에서는 이상한 삐딱삐딱한 얘기를 계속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확인이 안 돼서 그래요. 또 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뭐냐에 대해서 확인, 확신, 확증에 들어가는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어, 초창기 다락방을 하다 그만둔 분들도 계시고요. 또 하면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막 쳐나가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과정들을 보게 돼요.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어, 제게는 좀 이랬던 것 같아요. 특별한 것이 아니고 당연한 것이었는데 깜깜하게 놓치고 있었구나. 새로운 것이 아니고 이걸 말씀하고 있는데 전혀 알지 못했구나. 다른 걸로 둘러쓰여가지고. 이 말씀이 나를 살린 말씀이었고 하나님이 꼭 필요로 한 말씀이었고 내게 꼭 필요로 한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이걸 알아야 돼요. 절대적이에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것은 그건 그야말로 방법이죠. 단어가 없어서 사실은 성경적 전도 방법 이렇게 쓰지만 사실은 방법이 아니죠. 근본이고 원리죠.
이러면서 나를 보니까 저는 뭐 처음에 어쩔 수 없이 뭐 또 신분 자체가 목회자니까 목사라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나름대로 적용해 보십시오. 나는 목사인데 제가 전도자라 그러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유 목사님은 전도자가 맞는 것 같은데 나는 뭐 전도 열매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전도에 대한 소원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랬었어요. 어떤 분들은 막 전도하려고 막 발버둥을 치다가 다락방 왔다는데 저는 그렇진 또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저, 제가 무슨 전도자인가 이런 생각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말씀을 받으면서 확인하면 할수록 아하, 하나님께서 나를 전도자로 부르셨구나 하는 것이요, 확인이 돼요. 어떤 의미에서는 전도 현장을 막 다니고 있고 전도를 많이 한다고 자기가 전도자인 걸 확증한다면 착각일 수도 있죠. 오히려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말씀이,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람에게 이름을 바꿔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으로 바꾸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란 뜻이 열국의 아비, 자녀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때 자녀 하나도 없을 때거든요. 자녀가 많은 사람한테 자녀가 많은 자여 아비요 이러면요 칭찬이에요. 근데 자식 하나도 없는데 엄청나게 자식 많은 자여 이러면요 욕입니다. 그렇잖아요. 조금 예쁜 여자한테 미인이다 이러면요 기분 좋죠. 근데 자타가 알기를 너무 못생겼는데 당신 미인이다 이러면 욕돼요. 열국의 아비요, 이게 아브라함한테는요 어마어마한 욕이에요 사실은. 그 말을 계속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디로 피해야 되겠어요? 아브라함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육신의 눈으로 볼 때 전도 열매가 아무것도 없는데 와 어마어마한 전도자, 대전도자요 이러면은 기 살겠어요? 기가 죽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그런 때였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확인해 주시는 방법은 사역과 현장과 열매가 아니라 메시지였어요. 그 말을 받는 당사자가 그 사람입니다. 그렇죠? 조, 믿음의 조상이라 당사자가 누굽니까? 그 말씀을 받은 아브라함이죠. 그죠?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을 하더라. 그 말을 받은 당사자인 요셉입니다. 전도자, 전도 메시지를 받는 사람이 당사자예요. 그렇죠? 열매 많은 사람이 전도자가 아니고 전도 메시지 속에 있는 사람이, 전도 메시지 아래에 있는 사람이 전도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체질이, 불신자의 체질이 너무 굳어져 가지고 시각이 전부 내 위주 출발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게 증거 있고 열매 있고 뭐 있으면 안심이 되고 확인이 되는 것 같고, 다른 사람 볼 때도 그런 기준으로 늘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 기준이 전혀 아닌 거예요. 출발이 하나님 기준이 아닌 거예요. 근데 말씀을 받으면 받을수록 보니까 아하, 이 시대의 전도 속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누가 뭐라 그래도 전도자구나. 저는 예전에 이 전도운동 하면서 막 교인들도 나고 막 이런 저런 생기니까 제 마음 가운데 와, 하나님 경주 같은 곳에 하필이면 왜 저를 허락하셔가지고 좀 대찬 사람, 좀 확실한 사람, 분명한 사람, 이런 사람이라야 이 우상도시 경주에서 살아남을 것인데, 이런 생각했거든요. 그게 내 생각이지. 그때 하나님은요, 말씀 통해서 뭐라 그러시냐면 그래서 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다. 제가 이걸 확인하고 난 이후에 아하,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육신의 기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의 기준이에요. 하나님은 외모로 삼지 않는다 그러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외모로 삼고 있기 때문에 중심을 보질 못하는 게, 말씀이 임한 그 중심을 알아보질 못하는 것이죠. 아, 전도자구나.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보니까 그냥 전도자가 아니고 시대의 남은 자, 렘넌트이구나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육신의 사명을 가진 자가 아니라 천명 가진 자구나 하는 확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씀과 나 자신과 현장을 통해서 확인이 됐다면, 그리고 확신의 시간표가 와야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 전도운동을 통해서 원색복음을 주셨더라고요. 전도운동 속에 이렇게 있으면서 보니까 여러 만일을 겪는 가운데 보니까 다락방 안팎으로 일어나는 일, 겪은 일들 속에 보니까 끊임없이 이거 있어요. 뛰쳐나가는 분도 알고 보면 말은 다른데 속에는 요게 있어요. 아랑곳 하지 않고 막 가는 분들 속에도 보면 요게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변하지 않고 대를 넘어가도 바뀌지 않는 순수 복음운동 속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거구나 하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시간표에 하나님 우리에게 코로나십구 이런 것을 통하여서도 보면서 <clears throat> 세계 현장에 조금 가보니까요, 방법과 전략과 시스템이 아니고 한 가지 없어요. 그리스도 없어요.
국내에서도 이것 때문에 시작을 했었는데 해외 현장에 가보니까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 없어요. 단어는 있는데, 단어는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내용과 중심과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리스도 복음이라 해야 돼요. 요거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코로나가 여러분 왜 일어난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다락방 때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락방 전도운동은 세계가 멈추지 않으면 멈추지 않는 운동이에요. 한국만 멈춰가지고는 세계 현장에 나갈 거 아니에요, 또. 세계가 멈춰야 다락방이 멈추는 시간을 제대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 목사님에게 초창기에 모든 메시지가 준비되어서 본격적으로 전도운동을 뛰어가려 한 그때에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이상한 사건에 연루돼 가지고는 구치소에 수감되는 일이 있었잖아요. 몇 개월 동안이나. 그 기간하고 지금 우리 기간하고 비슷해질지 모르겠어요. 우리 전도운동의 모든 메시지는 거의 다 나왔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삼칠 나라를 두고 뛰어야 되는 그런 시간표입니다. 유 목사님 개인에게 주셨던 그 멈춘 시간과 똑같이 우리 다락방 전체에다가 멈추는 시간을 주신 거예요. 유행병 때문이 아니고요. 정치인, 중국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이 복음이 원색 복음 그대로, 순수 복음 그대로 그리스도 복음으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단체 전체로 하여금 멈추는 시간을 주셔서 되돌아보고 정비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전도운동 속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엄청난 하나님의 시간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시간표에 우리 개인과 한빛 알유티씨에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전도운동을 시작하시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구원으로 부르심이요, 교회와 전도운동 속의 부르심이요, 나를 부르심입니다. 이러한 사실이 성경을 통하여 확인이 되며 자신에게 말씀이 들어와 확신이 되며 현장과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이유가 찾아져 확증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속에 있는 우리 전도학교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새롭게 시작하는 다락방 전도운동이 한빛 알유티씨를 베이스로 참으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중요한 시간표를 놓고 개인의 멈추는 시간, 교회에 멈추는 시간, 전체에 멈추는 시간을 주셔서 단을 쌓고 하나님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 위로부터 주시는 참된 힘을 공급받아 어떤 환경, 어떤 여건, 어떤 종국과 상관없이 전도운동 흐름 속에 여전히 있을 뿐만 아니라 일생을 매진하고 우리의 후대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속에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의 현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한빛 알유티씨는 전세, 전국과 세계 전체를 말씀으로 나왔으나 지역 알유티씨는 나오지 않고 많은 동기 가운데 육신적인 모습을 여전히 나타내고 있는 곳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준비하신 참으로 중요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눈이 어둔하고 영적 문제로 인해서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중요성과 가치를 알지 못할 때 너무나 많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능력과 사역과 노력으로 말미암지 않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다락방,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팀 사역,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미션홈 다섯 개 주의 축복과 스무 전략의 응답을 확인하며 보며 하나님 영광 돌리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